안녕하세요. 결혼 생활 칠 년 만에 협의 이혼 후 혼자 지내고 있는 마흔다섯 살의 돌싱남입니다. 약 일 년 전 사촌 형님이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셔서 사흘 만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형님과 저는 한 살 차이로 초등학교 시절에는 시골에서 함께 지내며 정말 가까운 사이였어요. 그 시절에는 함께 뛰어놀고 장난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그러나 고등학생이 되면서 서울로 이사를 가게 되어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고 그 후에는 교류가 크게 없었습니다. 형님이 결혼하고 부산으로 이사를 오면서 다시 가깝게 지내게 되었고 형수님과도 가깝게 지내게 되었죠. 형과 형수는 은행에서 함께 일하며 만나게 되었는데 결혼 후에는 바로 임신을 하여 일을 그만두었는데 형수는 서구형 체형으로 허리가 잘록하고 다리가 길어 지나가는 남성들이 한번 뒤돌아볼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제가 돌싱으로 혼자 지내는 것을 알고 형수님은 매번 밑반찬을 챙겨주시며 마음 써주셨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부산을 소개시켜준다는 명목으로 형수님과 데이트를 하곤 하였죠. 그러다 임신 초기에는 입덧이 심해 음식을 많이 가렸는데 제가 그녀의 입맛에 맞춰 다양한 음식을 준비해드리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갔습니다. 하지만 형님 내외의 관계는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형님은 술을 마시면 의처증이 발동했습니다. 형수님이 모임에 다녀온 날이면 집에 돌아와서 형수님을 질책하며 오늘 다른 남자랑 말이라도 했냐는 식으로 대판 싸우기 일쑤였습니다. 특히 술자리에서 유난히 의심이 많아져 형수님이 친구들과 함께한 소소한 외출에도 의심을 품었습니다. 밤늦게까지 싸우고 형수님이 피곤해 잠을 청하려 해도 형님은 계속해서 시비를 걸며 잠을 재우지 않았습니다. 형수님은 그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힘들다고 하소연하셨고 도련님 나중에 결혼하더라도 여자에게 잘해줘야 한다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형수님은 형님의 폭력적인 태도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기보다는 참고 견디며 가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형님은 당시 농수산물 도매업을 하셨고 벌이는 괜찮아서 생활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약 오 년 전 형님이 뇌경색으로 쓰러지시고 건강이 악화되면서 고향으로 돌아가 버섯 농사를 시작했죠.
다행히도 그때부터 술도 끊고 열심히 일하면서 어느 정도 안정된 생활을 했지만 불행히도 다시 뇌 쪽에 문제가 생기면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던 겁니다. 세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시골 생활이 점점 힘들어졌는지 형수님이 연락이 왔어요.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도련님, 사실 제가 농장을 혼자 운영하다 보니 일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저를 여자로 보고 만만하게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정말 큰 문제예요. 형수님은 힘겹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농장에는 일용직으로 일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여성이라는 이유로 자주 얕잡아 보곤 해요. 농사일이 힘들고 지치다 보니 제가 그들을 다독이고 관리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그래서인지 일할 때 제대로 신경 쓰지 않거나 일에 대한 책임감이 부족한 경우도 허다하고요. 그녀는 더구나 일을 맡긴 후 제대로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심지어 일부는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일당을 요구하는 일도 있었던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형수님은 계속해서 자신의 어려움을 토로하셨습니다. 결론은 혼자서 감당하기 힘드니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내려와서 도와주실 수 없을까? 였습니다. 형수의 상황을 듣고 나니 그녀의 어려움이 더욱 실감났습니다. 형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답하며 그녀를 위로했습니다. 이후 주말마다 버섯 농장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밤 십 시가 넘어서 형수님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녀는 응급실에 있다는 소식을 전하며 오른쪽 아랫배에 심한 통증을 느껴 병원에 갔더니 맹장염 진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형수님은 보호자가 필요하다고 부탁하셨고 나는 황급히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 수술 준비를 기다리는 동안 형수님은 고통스럽고 불안한 표정을 지으며 나를 맞이했습니다. 수술은 대기 시간을 포함해 약 일 시간이 걸렸고 형수님이 수술실로 들어간 후에도 나는 그동안 기다리며 마음을 졸였습니다. 수술이 끝난 후 형수님이 눈을 뜰 때까지 곁을 지켰습니다. 둘째 날 밤도 그녀 곁에 있기로 했습니다. 도련님, 이제 괜찮아요. 집에 가서 편하게 쉬세요. 내일 퇴원할 때 잠깐 오시면 돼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명색이 내가 보호자인데 그럴 수 없죠. 아플 때 옆에 아무도 없으면 얼마나 서럽겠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형수님이 아플 때 옆에 있어주는 것에 대해 감사하며 도련님이 보이니까 참 믿음직스럽네요. 아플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정말 내 사람이라더니 그게 하필이면 시동생이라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병원 침대 옆에서 우리는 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형수님은 그동안의 어려운 시절과 현재의 상황을 털어놓았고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서로에게 깊은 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단순한 가족 이상의 존재가 되었고 서로의 보호자가 되어주자는 말에 갑자기 기분이 묘해지며 어쩜 두 사람이 조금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밤 집에서 혼술을 즐기고 있을 때 전화가 울렸습니다. 화면에 형수님의 이름이 떠 있었죠. 무슨 일이세요? 라고 묻자 형수님은 밝은 목소리로 혼술 중이라면 같이 한잔하자고 제안하셨습니다. 나는 기꺼이 집으로 초대했고 그녀가 오기로 했습니다. 형수님이 집에 도착하자 우리는 편안하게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대화가 진행되면서 형수님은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우리 동갑인데 앞으로 둘만 있을 때는 친구처럼 지내면 좋겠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동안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조금이나마 풀어주고 싶었던 형수님의 배려가 느껴졌죠. 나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그냥 친구는 안 되고 비밀 친구로 해줄게요. 형수님은 장난스럽게 알겠어? 라고 하며 웃었습니다. 그때가 밤 십일 시가 넘은 시간. 형수님이 이렇게 늦게 들어가도 괜찮은지 물었더니 그녀는 스트레스가 쌓여서 밖에서 바람이라도 쐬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럼 바다 바람이라도 쐬러 갈까요? 다음 날 우리는 차를 타고 거제로 향했습니다. 도로를 달리며 대화를 나누는 동안 형수님은 바다를 보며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얼마나 좋을지 기대하고 있었죠. 드라이브 중간중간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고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으며 편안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거제도에 도착하자 바다의 시원한 바람과 파도 소리가 우리를 맞아주었습니다. 우리는 해안가를 걸으며 그동안 쌓였던 걱정과 스트레스를 잊고 자유로운 느낌을 만끽했습니다.
이렇게 바다를 보니 기분이 정말 좋네요. 혼자서는 느끼기 힘든 여유로움이 있네요. 나도 그 감정에 공감하며 우리는 잠시 무거운 생각을 내려놓고 진정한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하루는 해변에서의 산책과 진솔한 대화로 이어졌고 서로의 존재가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그녀와 진지하게 만나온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달콤함과 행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서히 변해갔고 이제는 죄책감이 점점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주변 가족들이 알기 전에 서로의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죠. 이 일이 더 커지기 전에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녀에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한 말을 듣고 깊은 상실감을 느꼈고 다시 한번 생각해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도련님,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실 수 없나요? 라고 간절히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깔끔하게 마무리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형수님, 이미 결정한 사항이지만 제가 이렇게 솔직히 이야기하는 이유는 서로를 더 이상 혼란스럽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서로에게 더 나은 길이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생각해 보았지만 결정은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위의 시선과 다른 이들의 걱정을 고려하여 이제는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을 하고 나니 그녀는 깊은 상념에 빠졌고 결국 우리의 관계를 정리하는 쪽으로 마음을 굳히게 되었습니다.